어두운 침실에서 절정의 순간이 다가오는데 갑자기 여자가 멈추고 시큰둥한 표정을 지으며 등을 돌린 적 있나요? 당신의 반응 하나 때문에 그녀의 마음이 순식간에 얼어붙고 그날 밤의 열기가 영원히 사라져버린 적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수백만 노년 남성들이 숨기고 있는 이 비밀스러운 공포. 구강 애무를 받는 순간 무심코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관계를 파탄으로 몰고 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하지만 이걸 제대로 알면 당신의 성생활이 다시 불타오르고 잃어버린 자신감이 되살아날 구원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을 바꿀 진실을 마주하세요. 클리닉에서 성생활 상담을 시작했을 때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었어요. 이혜진 박사님, 저희 부부는 그냥 괜찮아요. 애무도 하고 관계도 해요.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조금만 깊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하나같이 비슷한 고민이 튀어나오죠. 예전엔 아내가 먼저 구강애무도 해줬는데 요즘은 그냥 넘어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정말 잘못이 없을까요? 구강 애무는 단순한 성적 자극이 아니에요. 상대가 당신을 얼마나 믿고 마음을 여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에요. 그런데 많은 중장년 남성들이 이걸 기계적으로 받아들여요. 입으로 해주니까 당연히 좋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이게 바로 첫 번째 착오예요. 여성은 성적 반응보다 감정적 반응을 더 민감하게 읽어요. 당신이 아무 말 없이 누워있으면 나만 노력하고 있네. 흥이 깨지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격한 말이나 지시를 하면 성적 대상어처럼 느껴져 감정이 식어요. 그녀는 파트너지 영화 속 여배우가 아니니까요. 상담에서 발견한 공통점은 남성의 무심한 반응이 여성의 성적 의욕을 가장 빨리 꺾는다는 거예요. 하나의 말, 하나의 눈빛, 혹은 정적이 그녀를 판단하게 만들어요. 이 사람과 감정을 나누고 있나? 그냥 습관인가? 결국 그녀의 행동이 줄고 관계가 형식적이 돼요.
여, 당신은 요즘 피곤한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날 밤 당신의 무심한 행동이 그녀의 마음을 닫게 한 거예요. 혹시 당신도 구강 애무를 받을 때 눈을 감고 가만히 누워 있나요? 아니면 지시하듯 말하나요? 지금까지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했다면 오히려 문제를 모르고 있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이 영상은 단순 팁이 아니에요. 왜 문제가 되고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과학적 분석과 사례로 풀어드릴게요. 무심코 지나친 순간에 관계의 핵심이 숨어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분명 달라질 거예요. 행복한 노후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경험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요. 여자가 구강 애무를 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최악의 실수. 그 첫 번째는 스마트폰을 만지는 거예요. 농담 같지만 실제 상담에서 너무 자주 들었어요. 그녀가 정성껏 애무하는데 남자가 메시지를 확인하거나 답장까지 해요. 잠깐 중요한 일이라서. 문제는 그 행위가 아니라 그녀의 민감한 상태를 무시하는 태도예요. 구강 애무는 여성에게 심리적 허용이 필요한 과정이에요. 이 사람을 믿는다, 안전하다, 감정이 통한다. 이런 확신 없이는 안 나와요. 그런데 핸드폰을 보면 나는 의미 없나, 노력하는데 집중 안 하네. 이렇게 느껴요. 다음부터 애무가 줄거나 사라져요. 두 번째 실수는 정색하거나 자세를 바꾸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하며 머리를 잡거나 허리를 들썩이면 압박감과 거부감을 주죠. 당신은 더 좋으라고 했을지 몰라도 그녀는 잘못하나, 부족한가, 자신감을 잃어요. 세 번째는 피식 웃거나 민망한 반응 보이는 거예요. 에이, 민망하네. 어디서 배웠어? 이런 말은 칭찬처럼 보이지만 조롱처럼 느껴져요. 특히 오랜 파트너라면 존중받지 못한다는 상실감을 줘요. 이 실수들은 구강 애무를 단순 자극으로 보는 남성 시선에서 나와요. 하지만 여성에게는 감정 교류와 신뢰 표현이에요. 왜 반복될까요? 남녀 성적 각성 구조가 달라요. 남성은 시각, 물리적 자극에 즉각 흥분해 쾌감에 집중하지요. 그래서 딴짓이나 무반응이 나와요. 여성은 심리적 안정과 교감이 먼저예요. 상황 전체에 반응하죠. 구강애무는 이미 감정이 열린 상태인데 무심한 반응은 그걸 차단해요. 심리학적으로 미러 뉴런이 작용해요. 상대의 무심함을 그대로 느끼고 감정을 줄여요. 연구에 따르면 관계 중 스마트폰 반응 시 여성 만족도가 칠십 퍼센트 하락해요.
무성 반응 시 오르가즘 확률은 일, 삼로 떨어져요. 옥시토신 분비가 방해받아요. 이 실수들이 관계 신뢰를 무너뜨려요. 대화 스킨십이 줄고 거리감 생겨요. 출발점은 그날 밤 한 행동일 수 있어요. 당신의 태도가 그녀의 성적 자율성과 관계 온도를 결정해요. 감각만 느끼는 남자 벌써 감정 교류하는 남자 차이는 여기서 시작돼요. 며칠 전 제 진료실에 육십 대 중반 김민수 씨가 오셨어요. 평소 건강검진으로 오시던 분인데 그날은 표정이 어두웠어요. 박사님, 민망한 얘기지만 해도 될까요? 숨을 고르며 말씀하시네요. 저희 부부 예전엔 화끈했어요. 아내가 구강애무도 먼저 해줬죠. 그런데 요즘은 형식적이에요. 제 실수인가요? 물어봤어요. 아내가 그렇게 할 때 어떤 반응이었나요? 그냥 좋았죠. 눈 감고 몰입했어요. 가끔 티비 소리 들으며. 그게 문제였어요. 그녀는 마음을 열었는데 강 씨는 교감 없이 혼자 세계에 있었어요. 노력과 감정을 무시당한 기분이었죠. 김민수 씨는 놀라셨어요. 기분 좋아서 그런 거였어요. 이해하지만 몰입은 나눌 때 깊어져요. 한 명만 몰입하면 관계가 아니에요. 또 다른 사례는 칠십 대 부부예요. 남편은 유쾌해서 농담 잘하시죠. 아내가 눈물 흘리며 말했어요. 입으로 해주는 게 소중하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웃으며 잘하네, 어디서 배웠어 하더라고요. 그 후 못하겠어요. 농담이었지만 노력한 행동이 우스워진 기분이었어요. 사십 년 부부의 성생활을 바꾼 한마디예요. 여성 감정은 흐름으로 작동해요. 끊기면 논리는 의미 없어요.
마지막 사례는 머리를 잡아 방향 바꾸려 한 거예요.
더 자극되게. 그녀는 잘못했나? 창피해. 떨렸어요. 이후 경계선이 생겼어요. 입으로는 안 돼. 또 요구할까봐. 욕망이 없는 게 아니라 존중받고 싶고 실패 싫은 마음 때문이에요. 이 사례들은 우리 이야기일 수 있어요. 남자는 몰랐고 여자는 말 안 했어요. 하지만 감정은 식어가요. 성관계에서 중요한 건 감정 온도예요. 애무는 기술이 아니라 감정을 담는 표현이에요.
구강 애무는 신뢰 깊은 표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쉽게 받아들여요. 그 순간부터 감정이 사라져요. 다시 떠올려요. 눈 마주치지 않고 누운 순간, 격한 움직임, 장난말. 그녀의 변화는 조용히 시작됐어요. 하지만 희망은 지금부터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감정을 존중하고 감사 표현해요. 눈 마주치고 고마워 한마디로 연결 느껴요. 거창한 게 아니에요. 마음 담는 거예요. 실제로 한 분은 머리 쓰다듬고 사랑해 했더니 아내가 먼저 다가왔대요. 감정이 살아난 순간이에요. 당신 차례예요. 오늘부터 바꿔요. 구강애무를 마음 표현으로 받아들여요. 고마워, 좋아. 한마디가 관계 바꿔요. 늦지 않았어요. 관계 되살릴 수 있어요. 서 잠시 큐 앤 에이처럼 가정질문을 해볼게요. 박사님, 구강애무 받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해요? 가장 좋은 건 진심 어린 교감이에요. 눈 마주치고 부드럽게 머리 쓰다듬어요. 너무 좋아, 고마워. 이런 말로 그녀의 노력을 인정해요. 절대 지시나 딴짓 안 해요. 또 나이 들어서 호르몬 때문에 애무가 줄었나요? 호르몬은 영향을 주지만 감정 무시가 더 커요. 한국 전통의학처럼 홍삼으로 호르몬 지원하면 도움이 돼요. 홍삼은 혈액순환 돕고 테스토스테론 유지에 좋아요. 매일 한 포 먹으며 자연스럽게 에너지 충전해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 노인 성활동 비율은 육십 대 중 사십 퍼센트가 주 일 회 이상인데 감정 교류가 있는 부부가 더 높아요. 자존감 문제로 보자면 한 한국 가족 사례예요. 육십오 세 박 씨는 아내의 구강애무를 무심히 받다 보니 아내가 내가 매력 없나? 자존감 떨어졌어요. 결국 대화 줄고 가족 모임에서도 어색해졌어요. 하지만 박 씨가 반응 바꾸니 아내가 웃으며 다시 젊어진 기분 했대요. 모바일 앱으로 건강 추적도 해보세요. 간단한 앱으로 호르몬 수치나 기분 로그하면 관계 패턴 파악 쉬워요. 이 모든 건 원본처럼 자연스럽게 흐름 속에 녹여요. 실수 피하고 감정 나누면 성생활이 풍부해져요. 이제 더 깊이 파고들어요. 왜 남성들이 구강애무 시 딴짓을 할까요? 뇌 구조 차이예요. 남성은 쾌감 회로가 빠르게 작동해 감각에만 집중해요. 여성은 교감이 우선이라 무심함이 방해돼요.
연구에서 무반응 시 옥시토신이 줄어요. 이 호르몬은 결속감을 주죠. 실수 반복하면 관계 전체가 식어요. 하지만 고치는 법은 간단해요. 먼저 환경 준비해요. 핸드폰 멀리하고 조명 부드럽게. 그녀의 노력을 감사히 받아들여요. 한국 전통처럼 홍삼차 한 잔 마시며 분위기 시작하면 자연스러워요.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로 한국 칠십 대 부부 중 삼십 퍼센트가 성활동 유지하는데 감정 표현이 키예요. 한 사례 더요. 이씨 부부는 남편의 웃음 실수로 애무가 끊겼어요. 하지만 큐 앤 에이처럼 상담 후 어떻게 표현할까 물어보니 부드러운 말로 바뀌었어요. 아내가 자존감 되찾았어 했대요. 앱으로 매일 기분 체크하면 패턴 보이고 조기 대처 가능해요. 원본 실수처럼 스마트폰 피하고 지시 안 하면 돼요. 감정 흐름 타세요. 반복 강조하지만 이건 기술이 아니에요. 마음이에요. 사일학이 윤된 사례를 더 확장해요. 김민수 씨처럼 많은 분이 티비 보며 애무 받았어요. 그건 그녀의 신뢰를 저버린 거예요. 홍삼으로 체력 보강하며 반응 연습해요. 박사님, 민망해서 웃었어요. 어떻게 해요? 큐 앤 에이로 진심 칭찬으로 바꾸세요. 너무 소중해. 이천이십오 년 한국 노인 중 성만족도 높은 그룹은 교감 강한 부부예요.
자존감 사례로 한 가족에서 남편의 무심함이 아내의 우울증 유발했어요.
하지만 변화 후 가족 화목해졌어요. 앱으로 호흡 연습하면 애무시 집중 쉬워요. 복식 호흡으로 감정 안정돼요. 원본처럼 실수 피하면 관계 회복돼요. 자신감 되찾고 격려 메시지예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솜덱 이런 실수가 치명적일까요? 여성의 성적 각성은 감정 기반이에요. 구강 애무는 용기예요. 무심함은 그 용기를 꺾어요. 과학적으로 미러 뉴런이 감정을 복사해요. 무심하면 그녀도 무심해져요. 연구에서 만족도 칠십 퍼센트 하락은 호르몬 영향이에요. 하지만 한국 전통 홍삼으로 호르몬 균형 잡으면 반응 자연스러워져요. 이천이십오 년 통계로 성활동 비율 오십 퍼센트 이상 부부는 교감 강해요.
큐 앤 에이. 지시 실수 어떻게 고쳐요? 부드러운 가이드로. 이렇게 해줄래? 앱으로 관계 로그하면 패턴 개선돼요. 사례. 육십팔 세 최 씨는 방향 바꾸려다 아내 상처 줬어요. 자존감 떨어진 아내가 가족 앞에서 창피했지만 변화 후 회복됐어요. 반복하지만 감정 표현이 핵심이에요. 위생도 중요해요. 청결 유지하면 그녀의 신뢰 올라요. 대화 준비로 오늘 어땠어? 물어보세요. 원본처럼 느린 접촉과 호흡으로 보완해요. 이 영상의 메시지는 관계 회복이에요. 성생활은 감정 언어예요. 구강 애무를 마음으로 받아들여요. 실수 피하고 감사 표현해요. 홍삼처럼 자연 보조로 에너지 유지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 노인 성생활은 교감에 달려 있어요. 큐 앤 에이로 해결하고 앱으로 추적해요. 사례처럼 변화로 자신감 되찾아요. 당신의 노후가 행복해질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조언해요. 구강 애무시, 눈 마주치기부터 고마워, 사랑해. 머리 쓰다듬기, 절대 핸드폰 안 봐요. 홍삼으로 호르몬 지원하면 지속력 좋아져요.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 육십 대 성활동 사십오 퍼센트, 감정 교류 그룹이 높아요. 자존감 사례, 한 부부에서 남편의 농담이 아내의 가족관계까지 어색하게 했지만 사과 후 회복됐어요.
큐 앤 에이 반응 과한가요? 균형 있게 앱으로 호흡 연습하면 집중돼요. 원본 실수 반복 피하고 자연 확장해요. 느린 애무와 복식, 호흡으로 깊어져요. 위생 매일 씻기, 대화, 내 느낌 어때? 환자 사례처럼 무심함이 문제지만 변화 가능해요. 자신감 격려, 당신은 훌륭해요. 관계 회복될 거예요. 왜 여성은 말 안 할까요? 속으로 닫아요. 하지만 당신이 먼저 열어요. 과학, 옥시토신으로 만족 올라요. 홍삼차 마시며 시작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 노인 중 삼십오 퍼센트가 성문제 숨기지만 상담으로 해결돼요. 큐 앤 에이 늦었나요? 절대 아니에요. 앱으로 단계 추적해요. 사례 칠십이 세 한 씨는 지시 실수로 애무 끊겼지만 부드러운 반응으로 아내가 다시 젊어져 했어요. 가족 모임도 밝아졌어요. 반복 강조, 감정 교류가 핵심, 잘못된 습관 고치고 실질 조언 따르세요.
노화 원인 호르몬 줄지만 홍삼으로 지원. 자신감 되찾고 행복한 성생활 하세요. 취, 이제 결론으로 가요. 오늘 이야기한 건 테크닉이 아니라 관계 온도 회복이에요. 성생활을 당연히 여기지 마세요. 익숙함이 무심한 돼요. 구강 애무는 마음 신호예요. 나이 탓 말고 감정 되찾아요. 첫걸음, 다음번에 고마워. 살아나는 기분이야. 그녀가 열릴 거예요. 성적 친밀감은 평생 언어예요. 잊지 마세요. 이 채널에서 더 많은 지혜 나눌게요. 마음에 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댓글로 경험 공유해요. 당신의 관계가 불타오르길 응원해요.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